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포항 지진이 발생한 지 1년 7개월, 국책사업이 촉발한 인재로 밝혀진 지도 석 달이 넘었지만 변한 건 없습니다. 정부는 무관심하고 정치권은 극한 정쟁을 일삼으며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화가 난 포항시민 15,000명은 소송으로 권리 주장에 나섰습니다. 어제 포항법원에서 1차 변론 준비기일이 열렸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대규모 집회를 주도하며 정부와 국회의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포항지진 범시민대책위원회와 달리 포항지진 범시민대책본부는 소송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범대본은 피해 시민 15,000명으로 공동소송단을 꾸려 대구지법 포항지원에서 첫 변론 기일을 열었습니다. 피고는 정부와 포스코, 넥스지오 등 6곳.
지열발전소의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고요. 발전소 터빈 등을 이제 제공을 한 게 있어서 방조 책임으로 보고 저희들 포스코를 지진 사건의 피고로 했습니다.
법원 앞에 모인 피해 시민들은 정부와 정치권에 대한 불신을 쏟아냈습니다.
집 팔고 오려고 내보면 진짜 거의 반토막 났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시민들 재산이 그냥 평생 모은 재산이 다 날라갔는데도 정부에서는 책임지겠다는 것보다는 아예 모른 척하고.
여야 할 것 없이 본인들 내년 선거에 그냥 이용하기에 급급해 보입니다. 그냥 강원도도 똑같고 포항도 똑같아요.
정부는 추경에 포항지진 예산으로 1,131억 원을 편성했지만 정작 피해 시민에 대한 직접 보상은 없습니다. 청와대는 지진특별법 제정 국민청원에 국회로 공을 넘겼습니다. 특별법을 만들어야 할 국회는 정쟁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여야는 국회가 정상화되면 제1순위로 포항지진특별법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지만 시민들은 립서비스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당 국회의원들은 특별법을 발의했다는 자화자찬과 방관자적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원외위원장은 공허한 주장을 하고 있고 정의당은 여야를 싸잡아 비판합니다. 시민들의 절규를 외면한 정치권, 총선의 시간이 내년으로 다가오면서 이제는 포항 시민이 정치권을 심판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특별법만 제정되면 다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은 깨졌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 차선책으로 미뤄놨던 소송이 대안으로 힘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경북도교육청은 자사고 운영 성과 평가 결과 포항제철고 83.6점, 김천고는 78.2점을 얻어 자사고 지위를 유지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제철고는 2002년 자사고의 전신인 자립형 사립고로 출발해 2009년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개정으로 자사고에 대한 법적 근거가 마련된 뒤 자사고가 됐으며 김천고는 2010년 자사고로 전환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비중이 큰 학교 운영과 교육과정 운영 부분에서 두 학교 모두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울진군의회는 어제 정례회 마지막 본회의를 열어 조례 개정 등 각종 안건을 처리하고 보름간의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울진군의회는 이번 회기 동안 2018년도 세입세출 결산과 예비비 지출 승인건을 처리하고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낭비성, 선심성 예산 지출을 점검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시는 다음 달 12일 오리와 관성 등 5개 해수욕장을 개장해 8월 18일까지 38일 동안 운영합니다. 개장 기간 안전한 해수욕장 운영을 위해 경주시는 경찰과 소방서, 해경, 번영회 등과 협의회를 열고 안전요원 배치와 합동구조훈련 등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지난해 경주 지역 5개 해수욕장에는 29만여 명이 방문했습니다. 해병대 1사단은 오늘과 내일 이틀간 포항신항과 동해면, 호미곶면 일원에서 적침투 대응 훈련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1사단을 포함한 포항특정경비지역 사령부 소속 부대와 해경 및 육경 등이 합동으로 통합 방위작전 태세를 점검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군부대는 훈련 기간 공포탄과 조명탄을 사용하고 군경 합동 검문소를 운영하는 만큼 소음과 교통체증 등 지역 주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